네, 안녕하세요. 코인 인사이트의 김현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이더리움 ETF에 하루 만에 294억 원이 유입이 됐는데 이게 왜 중요한지와 그리고 이 294억은 전부 다 기관 투자자들이 구매를 한 건데요. 기관들이 이더리움 ETF를 사는 숨겨진 이유와 차트에서 발견된 5차 대상승 시그널까지, 심지어 이 5차 대상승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째서 얼마 남지 않았는지 이에 대해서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더리움의 지난 관점을 복귀해보고 관련 기사, 호재거리 간단하게 세 가지 정도만 확인 후에 함께 실시간 시황 분석까지 해보시죠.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인사이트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어제 16일 오전 이더리움 영상에서 상승 시나리오가 정확하게 적중을 했죠. 진입가로는 2600 부근에 진입을 하여 1차 익절 구간인 2644 부근에서 절반 익절을 하시고 2688 부근에 전량 익절을 하라 말씀은 드렸었지만, 하지만 1차 익절가인 2644 부근에서 상승세가 너무 약해서 저희 소통방에서는 전량 익절하시고 나오시라 안내해드렸기 때문에 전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소통방에 안 계신 분들은 손해를 보고 계시거나 관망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게 제가 운영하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인데 보시면 이러한 매수, 매도 타점 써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과 급등 종목 추천 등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되실 정보 드리고 있는데요. 심지어 저희 소통방 현재까지 1194%의 누적 수익률 자랑 중입니다. 현재 439분이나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보시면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 많고요. 이런 소통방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신다면 누구나 쉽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분석 따라와 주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제 관련 기사들로 넘어가 보자면 이 미국의 이더리움 현물 ETF에 하루 만에 무려 2211만 달러가 들어왔어요. 이건 약 274억 정도가 되는 금액인데 이 피델리티의 FETH라는 ETF 하나에만 무려 1356만 달러가 들어왔고요. 그레이스케일의 이더리움 미니 트러스트에도 또한 자금이 들어왔어요. 이건 그냥 사람들이 사는 게 아니라 어떠한 기관 자금들이 슬슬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 ETF는 연기금이나 큰 자산 운용사들이 사용하는 상품이에요. 즉 진짜 돈, 장기적인 돈, 흔들리지 않는 자금들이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동안 시장에 오를 듯 말 듯 하던 분위기가 본격적으로 실제로 돈이 들어오네? 이런 느낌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로 놀라운 점은 바로 한국 투자자들, 이런 서학 개미들이 선택한 건 바로 이더리움의 2배 레버리지 ETF인데요. 자, 지난 9일간 15일까지 한 5일 만에 무려 100억 원이 넘는 돈이 몰렸고, 이 상품은 이더리움이 1%가 오른다면 2%의 수익이 나는 구조고요. 1%가 떨어지면 함께 2%를 손해보는 극단적인 구조예요. 남들보다 수익이 2배는 빠르지만 손해 또한 2배나 빠르다는 거죠. 이런 위험할 수 있는 2배 ETF에 사람이 몰리는 이유는 뭘까요?
기대감이 그만큼 상승을 했다. 기대감이 엄청나게 강해졌다. 현재 시장은 확신은 없어도 이거 기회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많아졌다는 것이죠. 아니, 그렇다면 최근에 이 이더리움의 상승, 이것은 진짜 상승이냐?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최근에 이더리움이 많은 분들이 오, 이제 간다, 이제 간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실제 매수세가 아니라 숏 커버링이었다는 분석도 나오곤 있어요. 이 숏 커버링이 뭐냐면 이더리움이 떨어질 거에 베팅한 사람들이 가격이 올라가니까 손해를 보기 싫어서 급하게 다시 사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승은 떨어진 거에 베팅한 사람들이 본인의 자리가 청산당할까 무서워서 포지션 변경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말만 들으면 그러면 이거 가짜 상승 아니야? 이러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숏 커버링이 시작됐다는 건요, 시장의 공포가 정점을 도달했다는 건데, 즉 이제 공포는 곧 끝나고 진짜 매수세가 들어올 타이밍이라는 거죠. 마지막 변수는 바로 이건데요. 옵션 만기. 옵션 만기 상당히 어려운 말이죠. 옵션 만기일은 뭐냐? 시장 참여자들이 베팅한 결과가 정산되는 날입니다. 이 날에는 돈을 잃기 싫은 세력들이 어떻게든 가격을 움직이려고 하기 때문에 시장 전체가 들썩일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만기되는 이런 이더리움 옵션만 해도 총 5억 7천만 달러, 무려 22만 건이 만기 예정이에요. 자, 예시를 들어서 이 청산맵을 보시면요. Max pain point라고 하는데요. 즉 가장 많은 투자자들이 손해보는 가격은 어디죠? 2400과 2200 저 하단입니다. 만약에 세력들이 이익을 보려고 한다면은 가격을 일부러 2200까지 밑으로 떨궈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아니, 그렇다면 이더리움 지금 2200까지 빠진다는 거야? 가능은 해요. 근데 중요한 건 그 2200까지 빠져버리는 조정이 만약에 온다. 그렇다면 저희에게는 절호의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또 이렇게 밑으로 꼭 한번 내려가느냐? 그것 또한 아니죠. 2650 부근을 한 번에 뚫고 올라가 버릴 수도 있어요. 지금의 이 이더리움이 이 눌림목 때문에 이렇게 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진짜 하락을 위한 하락의 초입인 건지, 그리고 옵션 만기 이후에 어느 정도 가격대에서 반등이 다시 나올 수가 있을지. 자, 기사들 간단하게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먼저 ETF에 진짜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기관들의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서학 개미들 또한 기대감으로 레버리지 ETF에 투자하고 있다. 이 한국인 투자자들 또한 레버리지 ETF에 투자하고 있다. 그리고 현재 상승은 숏 커버링 기반이지만 오히려 본격적인 매수세 진입 전 신호일 수도 있다. 현재 차트는 내려간다에 베팅했던 사람들이 손해를 보는 게 무서워서 다시 구매를 했다. 그래서 차트가 올랐다. 이렇게도 볼 수 있다. 하지만 매수세 진입 전에 강력한 신호일 수 있다. 또한 옵션 만기라는 큰 파도가 기다리고 있지만 이건 공포가 아니라 내려간다면 내려가는 대로 매수 기회가 될 수 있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잡을 자리가 있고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찬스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이더리움이 눌림목인지 아니면 진짜 하락의 초입인지 이제부터는 직접 차트를 보면서 함께 분석해 보시죠. 자, 현재 이더리움 차트인데요. 자, 16일 어제 이 넥라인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을 했으나 상승세가 약해서 다시 하락을 하였으며 이 넥라인 부분, 초록색 부분에서 head and shoulder 패턴을 완성을 해주면서 넥라인을 하락 돌파했죠. 현재는 이 흰색 선인 1시간봉 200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약반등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먼저 상승 시나리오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이 빨간색 박스인 바로 저항 구간의 상단선 부근인 2570 부근에서 지지를 확인 후에 진입하실 수 있는데요. 이 목표가로는 15일 고점 부근인 2633 부근에서 1차 익절 후에 더 올라간다. 그렇다면 이 가운데 점선 부근인 2718 부근에서 나머지 전량 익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진입을 하셨는데 2600 부근을 뚫지 못하고 저항을 맞는다. 그렇다면 빠르게 익절을 하셔서 수익을 보호하셔야 합니다. 상승이 있다면 대상승도 있겠죠. 만약 급등을 하여 2736 부근까지 뚫어주게 된다면 2784와 2844까지도 상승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하락 시나리오인데요. 자, 1차 진입가로는요. 이 하락 채널선 중간에 점선 부분 이곳의 지지를 확인하고 지지를 받는다면 2460 부근에서 1차 진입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진입 시 목표가는 2500에서 1차 익절 후에 저항 구간의 하단선 부근인 2537 부근에서 전량 익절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만약 상승세가 지속된다. 그렇다면 상승 시나리오와 똑같은 타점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만약 버티지 못하고 하락한다. 그렇다면 2차 진입가로는 13일 날에 저점이 모여있는 2415 부근에서 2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버티지 못하고 뚫린다. 그렇다면 2차 진입으로는 이 11대의 눌림목 부분, 이 11의 눌림목 부분인 2325 부근에서 3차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1차, 2차, 3차를 뚫고 내려간다. 4차 진입은 바로 다음 지지구간 하단선인 2226 부근에서 4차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1차 진입과 목표가는 설정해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2차와 3차, 4차의 거리가 좀 어느 정도 있죠. 이럴 때는요, 저희가 시드 비중을 점점 높여야 하는데 만약 여기서 10%를 샀다. 그럼 여기 20%를 사고 여기 40%를 산다는 등 점점 시드 비중을 넓혀야 하기 때문에 2차, 3차, 4차 진입가 이후의 목표가는 저희가 꼭 실시간 소통방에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영상 초반에도 나왔던 실시간 무료 소통방인데요. 보시면 실시간 매매 타점, 차트 분석, 현물 급등 종목 추천 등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심지어 저희 현재까지 1194%의 누적 수익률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러한 창으로 넘어오실 텐데요. 이 중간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체크 표시할 수 있는 박스가 있을 겁니다.
이 박스에 본인에게 필요하신 사항들 중복 체크 또한 가능하니까 그냥 필요하신 거 전부 누르시고요. 연락받으실 이런 안내 받으실 전화번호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 꼭 눌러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소통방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무료, 금전적 요구나 이런 거 전혀 일절 없습니다. 대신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인사이트 이렇게 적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모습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요. 현재 상승 시나리오와 대상승 시나리오, 하락 시나리오 세 가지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시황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인사이트의 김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